찾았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기 어떤 요정 같은 친구가 찾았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어, 저는 리드 보컬이고요.
리드 보컬.
네, 리드 보컬이고요.
그리고요.
그리고 음, 눈썹이 아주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찾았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의
어, 찾았다! 찾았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랩 담당이고요. 나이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어, 그럼 랩 한번 보여주세요.
요!
끝인가요?
네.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찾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성질이 싸웠죠?
왜 이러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어젯밤에 염색을 하고 온 춘천소녀 현승입니다.
현승희 씨.
네, 사실 어젯밤에 금발로 몰래 염색했어요.
그러면은 현승희 씨 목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어?
피카츄!
어, 네, 잘 봤습니다. 네. 헉, 여기 단아한 친구 찾았다.
리더를 담당하고 있고요.
리더.
눈물 많은 리더를 맡고 있습니다.
네네. 아, 리더로서 힘든 점이 뭔가요?
어, 멤버들이 말을 잘 듣긴 하지만 가끔씩 말을 저를 따라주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속상해요.
어, 진정한 리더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개념이 없네.
아니, 이게 벽이랑 하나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인데 쓰리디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찾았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장수풍뎅이에요.
장수풍뎅이.
네.
그러면 장수풍뎅이는 어떻게, 어떻게 노래를 해요?
아, 저를 찾지 말아주세요. 전 노래할 줄 몰라요.
나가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 장수풍뎅이까지 만나봤습니다. 저희의 정체가 궁금하시다면 이천십구 스쿨어택 꼭 본방사수해주세요. 안녕!
안녕!